인공지능이나 무인 로봇과 같은 경쟁력 있는 무기 체계를 개발하고 발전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국방부, 방사청 및 각 군의 인공지능 전략, 정책, 소요, 기술 기획들을 지원하는 업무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무인 자율, 지휘결심, AI 참모, 그리고 다양한 AI 기술들을 국방에 적용하기 위한 연구 개발 업무도 전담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의 중요성과 필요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미래 전장의 변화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이고, 기존의 병사들이 수십 분, 수시간 동안 하던 작업을 초연결, 초지능을 통해서 빠르고 신사, 신속하게 정보 분석을 하고 이를 통해서 의사결정할 수 있는 지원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두 번째는 병력 감축, 군 조직 변화에 대한 대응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적은 수의 인원을 가지고 높은 효율의 전투력을 발휘할 수도 있고, AI 첨단 기술이 조금 더 성숙이 된다라고 하면 기존의 인력이 하던 일들을 보완할 수 있고 다시 대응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창출을 하고 이를 통해서 큰 경제적인 파급 효과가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국방 산업 생태계가 조금 더 커지고 이 나아가서 경제적, 사회적으로도 경제적인 효과가 커서 나중에 더 잘 나아가면 방산 수출 이런 데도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첨단 과학 기술은 꽤 경쟁력이 있고 준선진국 이상이라고 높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작년 국기원에서 조사한 국방기술과학 수준을 보면 세계 팔 위이고 미국 대비 약 팔십이 퍼센트의 기술 수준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개발한 내용 중에 이종의 로봇 시스템들을 이용을 해서 협업을 통해 지하시설이나 지하작전에서 임무를 수행하는 로봇 시스템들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이는 현재 유무인 복합을 뛰어넘어서 무인 무인으로 조금 더 다가가기 위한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초기 단계 기술을 개발했다고 생각하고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지피에스가 수신되지 않은 미지의 지하시설이나 땅굴에서 로봇들을 먼저 투입을 해가지고 그 지하시설에 있는 위험물질이나 관심물체 등을 자동적으로 탐지를 함으로써 전투원의 생존성을 보장하기 위한 기술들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요 로봇 팀은 크게 어, 리더격인 주 플랫폼이 있고, 요 주 플랫폼은 궤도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ragged wheel 타입의 보조 플랫폼은 두 대로 구성되어 있고, 그다음에 작은 드론, 그리고 이러한 보조 플랫폼이랑 드론을 수송하는 수송 플랫폼으로 크게 한 팀을 이루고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통신 중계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지하시설에서 통신이 잘 안 될 때도 통신을 유지를 할 수가 있고, 주 플랫폼에 탑재된 오뚜기 같은 통신 중계기가 있습니다. 탑재된 라이다 센서들과 이런 비전 센서들을 이용을 해서 실시간으로 미지의 시설에 대해 삼 차원으로 지도를 만들고, 이러한 만드는 지도들은 운용자가 원격지에서 아, 이런 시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구나, 그리고 여기서 봤던 관심 물체나 위험한 물체들이 이 지도상에 어디에 올라가 있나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는 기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전하는 운용 영역이 이런 도심지 같은 평평한 지역이 아니라 울퉁불퉁한 비정형한 환경에서 로봇이 자율주행을 해야 되는 기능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탑재된 라이다 센서, 비전 센서들을 이용을 해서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자율주행을 할 수 있는 기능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라이다 센서를 가지고 하나의 SLAM 기술이라고 지도와 위치를 추정, 지도를 작성하고 위치를 추정하는 기술들이 다 탑재가 되어 있고, 각각의 만들어지는 이러한 지도들을 하나로 융합하는 C-SLAM이라는 기술도 활용을 하였습니다. 뿌듯한 점이라고 보면은 저희가 기대치를 가지고 알고리즘을 개발을 해서 플랫폼에 탑재를 했을 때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올 때가 가장 뿌듯합니다. 이는 마치 저의 자식이 처음 첫걸음을 할 때 그런 기쁨이랄까요? 그럴 때가 가장 뿌듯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국방지능 데이터 센터는 AI 연구개발에 있어서 핵심 인프라라고 할 수 있는데요. 먼저 그 핵심 자산인 그 고성능 연산자원, 지피유를 제공하는 거, 그 외에 데이터, 모델, 그리고 여러 가지 AI 연구개발 도구를 제공해서요. 어, 일단 먼저 생산, 연구개발 생산성을 높이고, 그다음에 AI 기술이 적시에 신속하게 무기체계에 적용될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국방에 있어서는 보안이라든지 신뢰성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에 초점을 맞춰서 인프라를 어, 확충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네이버, 카카오, 삼성과 같은 국내 이제 아이티 대기업들이 이제 데이, 데이터 센터를 모두 보유하고 있고요. 어, 역시나 이제 세계적 추-, 추세에 맞게 지피유 연산 자원을 계속해서 확충해 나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인재와 양질의 데이터 그리고 좋은 모델이 있더라도 어떤 일정 규모의 연산 성능이 보유되지 않으면 이 경쟁에서 이길 수가 없다는 그런 법칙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규모의 법칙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국의 어, 글로벌 대기업들이 이 지피유를 확보하기 위해서 굉장한 군비 경쟁하듯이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수록 중요해지는 것이 이제 독자적인 데이터, 독자적인 모델, 그리고 저희 국방에 정말 최적화된 어떤 연구개발 기술, 기반 기술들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어서 저희도 이제 앞으로는 그런 방향으로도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산 자원의 지속적인 확충입니다. 특별히 국방의 경우에는 보안 데이터가 굉장히 학습하고 처리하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보안 데이터 등급을 학습하고 처리할 수 있는 연산자원 인프라를 근시일 내에, 빠른 시간 내에 좀 확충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국방의 특수성을 고려한 기반 기술을 확보해야 됩니다. 아무래도 국방은 이제 망분리 정책 때문에 외부에 굉장히 다양한 인프라와 여러 가지 서비스들, 어, 오픈 소스들을 활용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한 땀 한 땀 저희가 들여와야 되니까 클라우드 어떤 그 기술이라든지 여러 가지 오픈 소스들을 저희가 독자적으로 그 이 연구소에 들여와서 활용할 수 있는 계획을 지금 하고 있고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데이터 센터를 중심으로 한 연구, 융합 연구입니다. 어, 연구소를 보시면 양자, 우주, 재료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있는데요. 이분들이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뭉쳐서 어떤 융합 연구를 한다면 정말 세계적으로 혁신시킬 수 있는 게임 체인저급의 무기체계를 개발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천이십이 년 초만 해도 이 데이터 센터가 그렇게 큰 화두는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예산을 들여서 데이터 센터를 지어야 되냐, 지피유를 확보해야 되냐 그런 의구심을 굉장히 많이 가졌고요. 저희가 기반 지식이 부족했기 때문에 굉장히 고심을 많이 했습니다. 걱정도 많이 하고 주말에도 공부 나와서 공부를 해야 됐고 여러 가지 데이터 센터를 벤치마킹하면서 우리 연구소에 정말로 적합한 데이터 센터는 무엇일까 고민을 했었고요. 혹시나 제가 잘못 설계해서 이 고가의 장비들이 잘못 활용됐을 경우에 그런 것들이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고 노심초사했습니다. 다만 이제 ai 시대가 오고 사람들이 이제 지피유 수요가 폭증하면서 정말 지피유는 이제 없어서는 안 될 자산이 되었다는 걸 보면서 굉장히 뿌듯하고, 사실 이천십육 년부터 저희 선배님들이 이런 것을 성구안을 가지고 기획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한 보람과 자부심을 느낍니다.
최근 해외 주요국에서는 에이아이를 국방에 적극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의 제조 중심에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변화를 하고 있고, 다시 말하면 기술 패권 경쟁에서 이는 곧 안보 경쟁으로 이어지는 시대에 돌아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이러한 정세에 뒤처지지 않도록 연구에 더 매진을 할 것이고, 이를 통해서 대한민국 안보를 한 단계 높이는 데 기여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